안녕하세요, 모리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곧 유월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말부터 하반기까지 출시를 앞두고 있는 알피지 장르의 모바일 게임들 중 오월 셋째 주까지 공개된 정보를 바탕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 중인 몇 가지 작품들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현재 모바일 게임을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 중이신 분들은 본 영상의 게임들을 참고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흥미로운 모바일 게임들의 소식이 공개된다면 제 채널을 통해 추가적인 소식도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천이십오 년 오월 말부터 하반기까지 출시 예정인 알피지 장르의 모바일 게임 기대작들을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게임은 유버스에서 개발 중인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 장르의 아틀란의 크리스탈입니다. 이 게임은 모든 에너지의 근원이라 여겨지는 신비로운 아틀란의 크리스탈의 비밀을 밝혀나가는 이야기를 배경으로 열 가지 이상의 다양한 직업들 중 마음에 드는 직업을 선택할 수도 있고 자유로운 스킬 콤보 조합을 활용하여 각자의 개성을 반영한 캐릭터를 육성할 수도 있습니다. 지난 closed beta test에서는 던전앤파이터나 크리티카와 비교되기도 하였지만 전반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으며 정식 출시를 기다리고 있는 분들이 꽤 많은데요. 다만 몇 가지 우려되는 부분들은 출시 전에 이미 소통의 문제가 제기되어 업데이트나 패치 등 중요한 정보가 명확하게 전달되지 않는 점과 싱글 플레이뿐만 아니라 대규모 멀티플레이도 지원하는 만큼 시스템의 최적화 문제와 열 가지 이상의 캐릭터 사이의 밸런스 조정 또한 중요한 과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게임의 정식 오픈은 오월 이십팔일로 예정되어 있으며 공식 홈페이지에서 현재 사전 예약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전 예약 보상도 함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아틀란의 크리스탈은 오월 이십팔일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피씨, 모바일로 출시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이천이십삼 년에 서비스를 종료한 몬스터 길들이기의 후속작 몬길 스타다이브입니다. 몬길 스타다이브는 캐릭터 수집형 액션 알피지 장르의 게임이다 보니 수집형 게임의 특성상 뽑기 시스템으로 인한 매운 과금을 유도하는 pay to win 구조로 게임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 출시되기 전부터 걱정이 앞서기도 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지스타에서 데모 시연 후기들은 꽤 좋은 평가를 받긴 하였지만 언제부턴가 한국 모바일 게임들에 대한 불신으로 인해 큰 기대를 하지 않는다는 평가도 많았습니다. 물론 정식 출시가 되어야 알 수 있겠지만 단기적인 수익에 치우친 게임 운영이 아닌 양질의 콘텐츠로 많은 유저들이 즐길 수 있는 모바일 게임으로 출시되어 오랫동안 서비스를 이어갔으면 합니다. 몬길 스타다이브는 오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일 차 closed beta test가 예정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피씨와 모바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세 번째 소개해드릴 게임은 넷마블 네오와 에이치비오의 공식 라이센스 계약을 통해 개발 중인 드라마 왕좌의 게임을 기반으로 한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 장르의 왕좌의 게임 킹스로드입니다. 이 게임은 드라마 왕좌의 게임 시즌사 시점에 웨스테로스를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가상의 귀족 가문인 타이어 가문의 서자가 되어 가문의 명예를 되찾기 위한 여정을 떠나게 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더 게임 어워즈에서 첫 트레일러가 공개되어 드라마 왕좌의 게임을 좋아하셨던 분들에게 더 높은 기대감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초에 진행된 closed beta test와 스팀에서 플레이한 데모 후기들을 보면 원작의 어두운 미학과 치밀한 정치적 드라마 요소가 제대로 전달되어 원작의 세계관이 잘 구현되었다는 평가가 많았으며, 기본 스킬과 강타 스킬을 활용한 콤보 스킬 외에도 분노 게이지를 활용하는 등 전략적인 전투와 화려한 액션을 경험해볼 수 있는 전투 시스템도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요. 하지만 백 퍼센트 수동 전투 시스템으로 구성된 게임이다 보니 모바일로만 게임을 플레이하시는 분들에게는 어떤 평가를 받게 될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왕좌의 게임 킹스로드는 현재 북남미, 유럽 등에서 오월에 앞서 출시될 예정이며 아시아 지역의 경우 현지화 작업을 통해 오픈한다고 하니 앞으로 새로운 소식이 공개되면 제 채널을 통해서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왕좌의 게임 킹스로드는 이천이십오 년 내에 피씨와 모바일로 출시됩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퍼펙트 월드의 자회사이자 타워 오브 판타지를 개발한 호타 스튜디오가 개발 중인 초자연 open world 알피지 장르의 이환입니다. 이환은 개발 초기 공개 때부터 많은 게이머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기대작으로 이 게임이 처음 공개되었을 때 어반 판타지 요소를 지닌 오픈 월드 게임으로 소개되며 원신과 비교가 제기되었습니다. 또한 차량을 탑승하여 플레이하는 면은 지티에이의 영향을 받았다는 의견도 있었는데요. 일 차 closed beta test 후기에 따르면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전개되는 게임 플레이 방식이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고, 세밀하게 구현된 캐릭터들의 비주얼과 익숙한 도시 환경 속에서 현실과 비현실이 공존하는 독특한 세계관, 그리고 신선한 전투 시스템이 기존 판타지 게임과 차별화되는 요소로 평가되었습니다. 하지만 게임의 최소 사양이 높은 점과 최적화 부분에 대한 아쉬움도 함께 언급되었는데요. 게임의 사양이 워낙 높다 보니 모바일 환경에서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한지에 대해 의문을 표하는 목소리와 더불어 화려한 비주얼에 비해 타격감이 다소 미흡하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오랫동안 기다려온 게임이기도 해서 정식으로 출시되기 전에 보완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요. 이환은 이천이십오 년 내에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이며 아직 정확한 일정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 차 closed beta test가 곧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차 테스트에 선정되면 더욱 자세한 소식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이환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피씨, 모바일로 출시됩니다.
다섯 번째 소개해드릴 게임은 글로벌 히트작 명일방주를 제작한 하이퍼그리프가 아이피 확장을 위해 새롭게 선보이는 쓰리디 실시간 전략 알피지 게임인 명일방주 엔드필드입니다. 제작사에 따르면 기존의 타워 디펜스 형식의 명일방주보다 액션, 전략, 캐릭터 성장 시스템에 중점을 두어 개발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중국, 한국 등 글로벌에서 진행된 다양한 기술 테스트에서는 스토리 구성이 다소 부족하다는 의견과 복잡한 유아이가 처음 접하는 유저에게는 진입장벽으로 작용할 것 같다는 지적도 있었으며 게임의 최적화가 아직 완벽하게 해결되지 않았다는 후기도 전해지면서 이천이십오 년 출시 일정에 대한 의문도 제기되었지만 기존 명일방주 팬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큰 기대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명일방주 엔드필드는 이천이십오 년 내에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피씨와 모바일에서 출시 예정이며 현재 공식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약이 진행 중입니다. 여기까지 이천이십오 년 출시 예정인 알피지 장르의 모바일 게임들 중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 중인 몇 가지 작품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영상에서 다룬 게임들 외에도 일곱 개의 대죄 오리진과 무한대 등 여러 게임들이 이천이십오 년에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이긴 하지만 아직 많은 정보가 공개되지 않아 추후에 더 많은 정보가 공개되면 제 채널에 추가적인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룬 게임들 외에도 출시 예정인 모바일 게임들을 알고 계신다면 본 영상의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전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